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지금은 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글로벌 경제 신호등이자 알람시계인 월스트리트의 주요 이슈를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합니다. 그럼 이월 삼일 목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함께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신증권 디지털 비즈뷰에서 일하고 있는 최진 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 설 연휴 동안에 미국 증시가 꽤 올랐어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국내 증시 하락으로 좀 우려가 많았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나흘 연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오늘 개장할 국내 증시에서 어느 정도 좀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럼 밤새 월스트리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해 삼만 오천육백이십구 점 삼삼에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구사 퍼센트 오른 사천오백팔십구 점 삼팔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오른 만 사천사백십칠 점 오오에 마감했습니다. 이날 석유 수출국 기구들의 모임인 오펙 플러스는 삼월에도 하루 산유량을 사십만 배럴씩 늘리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서부 텍사스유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오른 배럴당 팔십팔 점 이육 달러에 거래됐습니다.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 번째, 빅테크의 귀환인가? 두 번째, 민간 고용 깜짝 감소. 세 번째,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은 과해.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 꼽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우리 최진 팀장님하고 하나하나 아, 이슈를 격파를 해보겠는데요. 첫 번째, 빅테크의 귀환일까? 뭐 이거부터 얘기를 해보죠.
네.
월가 증시가 그간 이제 설 연휴 동안 꽤 올랐는데 나스닥 같은 경우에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올랐죠. 그러면서 이제 빅테크들이 다시 귀환하는 거냐, 아, 뭐 이런 아, 좀 전망이 나오는데 아, 이걸 과연 어떻게 봐야 할지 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근데 빅테크들이 지금 실적 쭉 내고 있잖아요. 그 실적들이 좀 괜찮게 나오면서 어, 실적이 괜찮은 또 빅테크들 주가가 오르는데 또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또 주가가 하락하고 그러니까 좀 희비도 엇갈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일단 어, 이날 저기 가장 큰 저 시장에 영향을 준 게 이제 아, 구글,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의 에, 저기 실적 발표였죠.
네. 네.
그러니까 전날 이제 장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했는데 아, 이날 거의 주가가 칠 점 오 퍼센트 거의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네, 네. 네.
아, 상당히 괜찮은 실적을 냈나 본데 뭐 어떤 정도의 실적을 좀 냈습니까?
네, 일단 일 일 이후 이제 장 마감 후에 이제 구글의 모회사 이제 알파벳이 실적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일단 작년 사 분기 매출 같은 경우에서는 칠백오십삼 점 이천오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해서 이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했었고요.
음. 네.
순이익 같은 경우도 이백육억 사천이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음. 음.
거기다가 무슨 주식 분할까지 좀 발표를 했죠. 네.
네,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뭐 이십 대 일로 주식 분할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
뭐 일단은 알파벳 현재 주가 자체가 주당 한 삼천 달러 육박을 하고 있는데 뭐 이십 대 일로 좀 분할을 하게 된다면은 한 주당 백오십 달러까지 떨어지게 됨으로써 뭐 소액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서는 접근성이 좀 더 쉬워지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원래 주식 분할하면은 뭐 이론적으로 보면 주가에 별로 영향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뭐 있던 거 그냥 잘라가지고 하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좀 예.
뭐 실질적으로 뭐 주당 가치에 미치는 영향은 크게 없을 수 있고요.
음.
다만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일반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 좀 접근성이 쉬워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소액 투자자가 살 때 좀 싸니까, 아, 싸게 보이니까, 아, 쉽게 살 수 있다.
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알파벳 구글만 이렇게 액면 저기 주식 분할하는 게 아니라, 어, 저기 아마존도 주식 분할할 거다.
네.
뭐 이런 이제 소문이 지금 월가에서 막 퍼지고 있어요.
네네네.
아마존도 주가가 이제 삼천 달러 넘었으니까 이거, 어, 좀 쪼개면은 좀 더 소액으로, 어, 투자자들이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돌면서 여기도 좀 관심이 좀, 어, 집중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어, 아마존 이제 실적 발표는 이제, 어, 삼 일 날 이제, 예, 오늘 이제 밤에 이제 하게 되는데, 아, 어떻게 또 실적이 나올지도 이제 관심사가 되겠네요.
음.
어, 이거 말고도 이제 보니까 빅테크 이제 주가를 보, 저기 움직인 게 애플이잖아요.
네네.
애플이 또 상당히 괜찮은 실적을 냈어요. 네.
네. 애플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이십칠 일 지난주 뭐 장 마감 이후에 이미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뭐 역대 최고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뭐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에서는 주당 이 점 일 달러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어, 시장 월가 전망치에서는 예상치가 주당 일 점 팔구 달러 정도 됐었는데 이보다 좀 상회한 결과를 냈었고요.
네. 음, 음. 네. 음.
매출 같은 경우에서도 천이백삼십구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 증가해서 월가 전망치인 천백팔십칠억 달러를 훨씬 넘어선 천이백삼십구억 달러를 좀 나타냈습니다.
네. 지난주에 나온 실적이지만 그 다음 날 바로 폭등했죠.
네.
또 주가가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고, 또 오늘도 보니까 영 점 칠 퍼센트 좀 초반에는 또 떨어지는 것 같더니 또 다시 오르더라고요.
네. 예.
해가지고 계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시가총액 일 위, 예, 주가가 움직이니까 전체 나스닥 주가도 같이 움직이고 또 에스앤피 오백이니 뭐, 어, 저희 다우까지 같이 추동을 좀 시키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이렇게 굉장히 분위기가 이제 사흘 동안 상당히 좋았는데 빅테크들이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이 장마감 한 후에 또 메타, 페이스북 모회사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약간 실망스러워요.
네. 네.
네.
네.
네.
뭐 일단 발표한 실적에 따르면 주당 순이익은 삼 점 육칠 달러를 발표를 했었는데요.
네.
이는 월가 전망치인 삼 점 팔사 달러에는 좀 못 미치는 그런 실적이었었고요.
음.
매출 같은 경우에서는 월가 전망인 삼백삼십사억 달러를 넘어서는 삼백삼십육억 칠천만 달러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주가를 보면은 일단은 이일날 장중에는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은 시간에 장 마감 후에서는 한때 한 십팔 퍼센트 가까이 좀 하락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지금 뭐 거의 이십 퍼센트대 지금 장 시간에서 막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 이 네, 나스닥은 좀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또 이 전날 이제 실적 발표한 페이팔, 이게 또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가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하-, 뭐 폭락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실적 좋게 나오면은 상승세를 보이는데 주가가 아, 실적이 안 좋게 좀 실망스럽게 나오면은 폭락하는 이런 모습 보이니까 약간 주가를 앞으로 좀 가늠하기가 좀 힘들어진 것 같아요. 오히려 또.
네, 네, 네.
예. 아, 어떻게 좀 이 빅테크들 주가가 앞으로 좀 주가를 좀 추동할 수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이제 그동안에 미국 증시의 반등을 보면 전체적으로 초반에는 사-, 테크주들의 전반적인 동반 상승세를 좀 보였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실적에 따른 주가별의 이제 좀 차별화가 좀 나타나고 있는 걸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네. 차별화 같은 게, 예, 예, 예.
그동안에 이제 금융 완화 장세에서 아무래도 실적 장세로 넘어가면서 이제 실적에 따른 주가들의 이제 희비도 갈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앞으로 좀 주가가 어떻게 될지 이건 사실 또, 어, 상당히 또 의견들이 갈려요. 예.
네.
큰 빅하우스들은 보니까 이 제이피 모건 같은 데는 계속 저가 매수하면서 계속 갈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제 모건 스탠리 이런 데서는 별로 안 좋다, 앞으로 어, 하락세를 볼 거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어, 좀 어떤 얘기들이 좀 있는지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일월 달만 보면 지금, 아, 어, 최근 며칠 사흘, 나흘 동안은 지금 상승세를 보였지만 일월 달 전체로 보면은 <clears throat> 상당히 안 좋은 증시였죠.
네.
미국 증시가 전체로 보면 에스앤피 오백이 한 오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삼월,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이 발생한 이후로 가장 큰 낙폭을 보인 한 달이 됐습니다.
네네. 네. 네.
나스닥도 거의 일월 달에 팔 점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가까이 떨어져가지고 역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가장 그 낙폭이 컸어요.
네.
어, 여러 가지 이제 분석들이 나오는데 뭐 이게 기술적으로 이제 뭐 주가 가지고 이제 분석하는 얘기들도 나오고, 어, 아니면 이제, 어, 뭐 전략적으로 좀 분석하는 얘기들도 나오는데, 어, 주가 가지고 하나 좀 분석한 얘기들 한번 보죠. 예. 어, 씨에프알에이 수석 투자 전략가 샘 스토벌이 이제 분석한 건데, 이 사람은 이제 올해 이제 연초 반짝 산타랠리가 나타났잖아요.
네.
한 그러다가 일월 전체적으로는 떨어졌는데 이런 경우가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여덟 번 나타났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한 번 빼고는 다 연간 주가가 떨어졌다.
네.
그러면서 앞으로 더 떨어질 저 주가가 앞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했어요.
음.
어, 그 이 샘 스토벌이 얘기한 그런 경우에 연간 주가가 한 구 점 육 퍼센트 떨어졌다고 그래요. 근데, 어, 샘 스토벌은 지금 나타난 게 살짝 뭐, 어, 단기간 안도랠리를 볼 수도 있지만 연간으로 볼 때는 떨어질 수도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강세장을 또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네.
톰 리라고 이분이 상당히 강세장 자주 얘기하는데 이분이 이제 삼십일 일 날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나와가지고 이월 달에 맹렬한 랠리, violent rally를 기대할 수 있다.
네.
왜냐하면 크게 떨어지면 크게 오르기 때문이다.
네.
뭐 이렇게 또 얘기하고 여러 가지 이제 심리 지표들을 또 얘기하면서 심리가 별로 지금 상당히 안 좋은데 이럴 때 오히려 어, 역발상으로 주가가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톰 리는 이제 연말까지 에스앤피 오백이 현재보다 한 십 퍼센트쯤 높게 오른 오천백까지 간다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첫 번째 이슈 빅테크의 귀환일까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민간 고용 깜짝 감소입니다. 예.
네.
이날 저기 민간 고용 지표가 좀 나왔죠.
네, 에이디피에서 연구소에서 발표한 일월 달 민간 고용 지표를 좀 발표를 했는데요.
예.
일월 달에 삼십만 천 명이 오히려 감소한 것으로 좀 발표가 됐습니다.
음. 네, 그동안 쭉 증가했는데 갑자기 감소했어요.
네.
깜짝 감소예요.
네.
예.
뭐 더더군다나 일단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했었던 이십만 명 증가 예상치와는 좀 정반대적인 내용이고요.
음. 음. 네.
어, 일단은 민간 고용이 감소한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처음으로 발표된 수치고요.
네.
감소 폭으로 봤을 때는 이십 년 사월 이후 가장 큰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가장 감소폭이 큰 거고, 예, 감소한 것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처음으로 감소한 거다.
네.
그러니까 근데 ADP 연구소 그러면 이제 민간 고용을 좀 집계해서 발표하는데 이게 공식 전 고용 통계랑은 조금 틀리죠. 예, 예.
네. 아무래도 이제 뭐 민간 고용 업체다 보니까 뭐 대기업이나 전체적인 전체 고용 기업을 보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뭐 중소기업이라든지 일반 중소기업까지 모두 포함을 해가지고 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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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감소했다는 게 좀, 좀 충격적인데, 예.
네.
그, 어, 오미크론 영향이 십이월까지는 별로 영향이 없어 보이는데 일월 달에는 진짜 좀 미국에서 좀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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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것뿐 아니라 이렇게 오미크론 영향으로 좀 경기가 영향을 받는다 이런 지표들도 좀 나오는, 나오고 있죠. 예, 예.
네. 뭐 지금 일단 뭐 이날 발표한 지표 중에 하나가 또 아이에스엠 그 공급 미국 공급관리협회에서 발표하는 일월 제조업 아이에스엠 지표가 오십칠 점 육으로 좀 발표를 됐는데요.
네. 네.
어, 이 지표는 현재 최근 삼 개월 연속 약세를 좀 나타낸 거고요. 십사 개월 내 최저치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에스엠이 <clears throat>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그 오미크론 확산으로 인해서 뭐 최근 노동자들의 잦은 그 결근이 생산 증가세를 좀 제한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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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핵심 중간재 공급 부품이 좀 부족을 했고, 그다음에 제품 운송 지연 등 아무튼 공장 운영에 좀 낙관, 난관으로 좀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음. 네, 오미크론으로 인해 가지고 근로자들이 결근을 또 많이 하고 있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 실제 이제 미국의 인구조사국이 이제, 아, 요걸 좀 조사를 하고 있는데, 아, 십이월 이십구일에서 일월 십일일까지 요 조사한 바에 따르면 팔백팔십만 명의 근로자가 코로나 때문에 뭐 코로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결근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실제 이게 오미크론이 확산되면서 미국에도 그 생산 차질 같은 게 좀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전반적으로 좀 경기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들이 조금씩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인 고용 지표에도 좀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네.
전체 고용 지표는 이제, 아, 사일 날 이제, 예, 집계에서 나오죠. 거기 보면 로이터 통신이 이제 쭉 집계한 거 보면 월가에서는 한 십오만 명 증가하는 것이다, 증가할 것을 이제 전망하는데, 어, 보통 한 사십만 명, 오십만 명 이렇게 정-, 증가하다가 한 십오만 명 증가한다면 확 떨어지는 수치예요.
네.
예. 또 십이월에 한 십구만 구천 명 증가해가지고 연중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는데 그때보다도 더 낮은 그런 수치를 보이게 돼서 어떤 오미크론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경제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런 전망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 오미크론 영향으로 이렇게, 에, 좀 경기나 고용 영향을 받으면 이게 사실 두 가지 양날의 칼이라고 우리가, 어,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어, 첫 번째는 이제, 아, 경기 둔화, 아, 우려 이렇게 나오지만, 그래서 뭐 기업 실적에 좀 악영향을 미치고 이런 주, 그러면서 주가에 영향을 미칠, 어, 우려가 나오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미국의 긴축 정책 이게 속도를 좀 늦추면은 오히려 주가에 좀 도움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두 가지 이제 증시에서 볼 때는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 어느 쪽으로 좀 영향을 미칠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일단, 아, 월가에서는 현재 미국의 긴축 속도가 상당히 좀 빨라질 거라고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는 거죠.
네.
예.
뭐 일단은 뭐 지난 주말 사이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월가 기관들이 현재 이제 올해 연준의 인상의 폭에 대해서 좀 이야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음, 음. 네.
뭐 현재는 기존에 한 네 번 정도 올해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에서 한 다섯 번 이상으로 내다보는 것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일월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 끝난 다음에 제롬 파월, 어, 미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하면서 좀 매파적으로 얘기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전망을 다들 바꾸고 있어요.
네.
미국 월가 기관들이 원래 한 네 번 정도, 그러니까 아, 예상을 하다가 다들 이제 주말 사이에 한 다섯 번, 음, 이상으로 지금 막 높이고 있습니다.
네. 네.
가장 많이 지금 미국이, 아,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리, 많이 올릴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데가 어디예요 지금? 예.
아, 아무래도 비오에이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고 하는데 이쪽에서는 올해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올려서 올해 일곱 차례 금리 인상이 있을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거의 매번 회의에서 올리겠, 올릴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는 것 같네요.
네네.
예. 음.
그리고 노무라 같은 경우에서는 <clears throat> 삼월달 금리 인상에 영, 어, 오십 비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을 하고요.
네.
이후 네 차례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추가 인상을 해서 올해 한 다섯 차례 금리 인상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음. 네.
비엔피 파리바 같은 경우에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여섯 번 이상을 좀 금리 인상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여섯 번 인상.
예.
음.
다 다섯 번 이상씩이고 다섯 번 인상 이제 점친데가 뭐 제이피 모건, 도이치뱅크, 웰스파고, 시티.
네.
그래서 대부분 다 월가의 주요한 기관들은 지금 다섯 번 이상, 음?
네. 이상으로 좀.
인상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이렇게 될지 사실 뭐 월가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지만 과연 이렇게 될지는 사실 그 아까 우리가 얘기했듯이 고용이나 경기나 인플레이션 뭐 이런 지표들의 변화에 따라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주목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예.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째 이슈, 어, 민간 고용 깜짝 감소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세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은 과해, 예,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얘기냐면 이제, 아, 제롬 파월 미 연준장이 일월 FOMC, FOMC, 예, 후에 기자회견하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아, 첫 번째는 삼월 금리 인상은 거의 확실한 걸로 이제 신호를 줬어요.
네. 네.
근데, 아, 이 금리 인상 폭이나 횟수에 대해서는 상당히 모호하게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불확실성을 지금 막 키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느냐 막 지금 막 다들 고민이 많은데, 그래서 월가에서는 지금 금리 인상 횟수 전망을 다들 올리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이게 일월 이십육일 날 기자회견하고 지금 이제 이월 삼일이니까 그 사이에, 어, FOMC 끝난 다음에 지역 연방은행 총재들, 그 고위 인사들이죠. 연준의 고위 인사들이, 어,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제 공개적인 자리에서 자기 의견들을 막 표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파월하고 달리 되게 분명하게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 어느 정도 좀 흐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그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 쭉 정리를 해보면 삼월 달에 금리 인상 폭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될 거다라는 월가의 전망들이 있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다.
네.
아, 요런 식으로 좀 흘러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오르는, 올리는 걸 그린스펀 이제 했다고 그래서 그린스펀 스텝이라고 그러는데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면 퍼센트 포인트 올리면 이거 그거보다 크니까 빅 스텝.
예. 네.
그래서 빅 스텝이 있을 거다 뭐 이런 전망들이 하는데 그건 아니다 뭐 이런 지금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어, 매파의, 그러니까, 어, 인플레 대응하기 위해서 금리를 적극적으로 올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한 매파의 대표 인사인 분이, 아, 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죠.
제임스.
뭐 어떤 얘기를 좀 했습니까?
네. 네, 말씀하신 이제 매파의 대표격으로 보여주는 게 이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는 이제 제임스 불러드 총재인데, 어, 일 일 로이터 통신 인터뷰에서 현재 오십 포인트, 어, 오십 비피 정도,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은 현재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생각한다 해서 자신의 의견을 좀 피력을 했고요.
네. 네. 네.
금리를 올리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이제 이미 규율 있는 접근을 하고 있고, 어, 시장도 이미 뭐 이에 대한 기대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이게 아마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올리는, 올리는 거를 지금 계속 그렇게 하-, 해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대로 할 것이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그 현재 그래서 다섯 번 인상에 대해서도 좀 코멘트를 했었는데 뭐 현재로서는 그다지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좀 발표를 했고요.
예. 예. 음. 음.
다만 인플레이션의 압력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따라 좀 달려 있다 이렇게 해서 좀 못 박지는 않았습니다.
음. 네. 금리 인상 횟수에 대해서는 좀 강성으로 얘기했네요. 그러니까 다섯 번까지 별로 나쁘지 않은데 뭐 이렇게 얘기했죠.
네. 네.
예, 이분은 원래 한 네 번은 올려야 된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어. 그리고 또, 어, 이분 말고도 이제 매파 성향으로 분류되는 또 딴 분이 또, 어, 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에 대해서 얘기했죠.
네. 네.
예.
필라델피아 연준은행 총재는 패트릭 하커 같은 경우에서도 역시 매파 성향으로 좀 알려져 있는데요.
네.
어, 일 일 블룸버그 티비의 인터뷰에서 삼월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을 지지할 생각이라면서 좀 밝혔고요.
네.
다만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에 대해서는 확신이 좀 적다.
음.
다만 앞으로 이 주간 나올 경제 지표를 좀 살펴봐야 한다. 이렇게 좀 덧붙였습니다.
음. 이분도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은 무리다. 아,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이 그러니까 매파의 대표적인 이 두 분이 일단 이거는 좀 무리다. 아, 이렇게 얘기하면 거의 에, 저기 삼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린다는 거는 아, 좀 아, 얘기가 안 되는 거다.
네.
이렇게 좀 해석이 되겠네요.
네. 네.
어, 또 다른 분도 또 이런, 이 얘기를 했죠. 예.
네, 애틀란타 연방연준 총재인 라파엘 보스틱 같은 총재 같은 경우에서는요, 이제 파이낸셜 인터뷰에서 삼월 금리 인상을 시점으로 보고 있지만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은 선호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발표를 했고요.
네.
금리 인상 횟수는 올해 한 세 차례 정도로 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쭉 얘기를 들어보면 어, 사실 연준 내에서 어느 정도 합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합의는 없는데 분명하게 자기 의견을 얘기하는 지역 연방은행 총재 중에 강성인 분들조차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은 좀 무리다.
음, 좀 무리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이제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 네.
그리고 또 금리 인상 횟수도 이 현재 정해진 건 없는 게 지금 확실합니다.
네.
다 얘기하는 것들이 자기 의견들을 얘기하고 있지 어떤 합의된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세 분이 좀 분명하게, 어, 금리 인상폭하고 금리 인상 횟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분명하게 했고요.
네.
다른 분들도 이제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분들은 이제, 어, 현재 이제 그 월가에서 전망하는 이런 긴축 속도에 대해서 너무 빠르게 전망하는 것 같다. 이런 뉘앙스를 좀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네.
예, 어떤 얘기들이 좀 나왔나요?
네, 일단은 캔자스 시티 연방은행 총재인 에스더 조지 총재 같은 경우에서는요, 그 경제에 있어서 항상 점진적으로 가기를 원한다 이렇게 좀 발표를 하면서 예상치 못한 조정으로 경제를 혼란에 빠뜨리려는 시도는 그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더불어서 이제 비둘기파에 관련된 의견들 중에 이제 대표 주자를 볼 수 있는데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인 메리 데일리 총재 같은 경우에서는요, 로이터 인터뷰를 좀 따라왔는데 삼월 달에 금리를 올릴 수는 있을 것이다, 이르면.
또 네. 음.
하지만 과잉 반응으로 지나치게 빨리 긴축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좀 못을 박았습니다.
음. 다른 분들 얘기 쭉 들어보면은 너무 과하게 반응하는 것 같다, 지금 월가가 뭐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기들이 금리를 올리는 거 올리려고 하는 거는 어, 경제를 지금 괜찮게 우-, 운용하기 위한 거지 뭐 경제를 죽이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다.
네.
아, 이런 메시지를 좀 분명하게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어떤 경우에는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경제가 악화되는 경우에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적게 올릴 수 있고 경-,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되는 경우에는 더 많이 올릴 수 있다. 뭐 이러면서 어느 방향을 갈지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리포트를 내기도 했습니다.
네.
현재 골드만삭스는 다섯 번을 좀 어, 올릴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세 번째 이슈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은 과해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월가가 애플, 구글 등 빅테크의 좋은 실적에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는 결국 실적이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연초부터 하락세를 보였던 테크주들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두 번째, 미국에서 고용 둔화 우려가 다시 나옵니다. 고용은 너무 좋으면 긴축 정책 속도를 높이게 되고 너무 나쁘면 기업 실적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고용 딜레마를 어떻게 미국이 풀어나갈지 따져봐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연준 고위 인사들이 월가의 긴축 전망이 너무 나갔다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연준과 월가가 밀고 당기면서 기대를 형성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 연준의 긴축 정책과 관련한 불확실성이 줄어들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렇게 해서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미국 증시의 하락 이후에 나흘 연속 상승하면서 이제 기술적 반등은 아무래도 완성이 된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서 지난 이 년 동안 미국 증시의 상승을 바라보면서 어느 정도 긍정적 마인드로 좀, 어, 쏠려 있었다면 앞으로는 이제 시장에 대해서 좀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네, 리스크 관리 상당히 중요하다. 아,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월 삼일 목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생생한 경제 이슈와 격이 다른 분석으로 함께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누르셔서 내일 라이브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공 투자의 나침반이 되어드릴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대신증권의 최진 팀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